저는 홍게 빼주세요.
아,
저는. 아우, 홍게 너무 많이 먹었어. 아우, 배 아파. 배가 아플 정도로. 홍게라면.
홍게라면.
냄새가,
틀리지?
아우, 홍게 냄새가 그냥. 야,
홍게라면이지 이게.
주문진 오니까 또 이 홍게를 먹네. 근데 아니었으면 또 이 홍게도 못 먹었잖아, 이거.
아, 그럼요.
우리 또
우리 저 충주 홍 사장님, 유 사장님 때문에,
야, 나 또,
유사장님들.
유 사장님 때문에 이렇게 먹는 거요, 이거.
내 또 홍게가 먹고 싶어가지고.
이건 충주 유 사장님이 자꾸 왜 홍이 자꾸 나와?
홍 사장님이 누구예요, 홍 사장? 예? 홍 사장은 누구예요?
그러니까.
홍성 카라반, 홍성 카라반 너무 저가시는 거 아닙니까?
홍성 카라반! 홍성 카라반.
그건 아닌데.
홍성 사장님을 너무 저가시는 거.
우리 유 사장님이 이거 지금 다 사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.
아.
사장님 저 국물 좀 많이 주십시오. 건더기 많습니다. 국물 많이 주셔야 됩니다.
오케이.
한 번에 많이 주셔야 됩니다. 국물. 건더기가 너무 많아.
야, 이거 그냥 불까 이렇게 들어가지고?
아니요. 지금 저래야지 또.
맛이 있잖아. 요렇게 해야지 맛이 더 나.
감사합니다. 예.
야, 여기다 계란을 넣으면 안 되는 건가?
계란 넣어도 되는데 이게 안 넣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라면만 끓이면
이거는,
파를
안 넣는 게 맞나.
아니, 홍게는 다른 거 넣으면 반칙이라니까.
아니, 홍게에 대한
그냥 홍게만.
그럼.
무시죠. 홍게 국물 일단 한번
됐습니다, 됐습니다.
국물 좀 마셔봐.
아유, 국물이 어때?
어떤가.
맛이 어때, 국물?
끝냅니다. 끝내겠다.
그거 뭐 물어보라, 그걸. 이거 식으면 이따가, 식으면, 어?
아, 야, 이거 뭐야, 이거? 끝내주는데? 이게 열라면 가지고 끓인 거지?
식으면 또 이렇게 끓여 먹으면 돼.
예.
스프만 넣은 거 아니야, 이거?
스프만.
다른 거 안 넣었지? 근데 이렇게 이런 맛이 나오지?
뭐?
고춧가루 넣을 거랬어요.
고춧가루 했잖아. 야, 조금 좀 아우야.
아, 저는 괜찮습니다. 지금 괜찮습니다.
아, 저 고춧가루가 저기, 저 조금만 주세요. 고춧가루를 조금, 조금 됐어요.
형님 넣으면 저도 좀 넣어야 돼. 형님, 저도 조금 조금만 조금.
너무 많은데? 차들이 잠깐만 이쪽으로 올라 그래.
이거.
바보들 아니야? 길도 없는데 잠깐만 이쪽으로 올라 그래, 이제?
우리가 막, 야, 술 먹자.